대전시장까지 하시면서 험지가 아닌 이제 민주당 텃밭인 유성구를 이제 선택한 것에 대해 비판이 좀 있거든요. 이거에 대한 입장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
유성이 너무 편리한 선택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 지역, 우리 역사를 잠깐만 들여다보면 제가 이천십 년도에 구청장에 도전했을 때 유성구는 구의원, 시의원, 구청장, 국회의원 단 한 명도 민주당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구청장에 당선되었을 때도 대전에서 민주당 구청장은 저 하나뿐이었습니다. 결코, 어, 모든 것이 민주당한테 다 유리한 구도는 아니고, 더군다나, 어, 이상민 의원께서 탈당했습니다만 지역에서 오선까지 하는 나름대로의, 어, 오래된 시간과 조직이 있습니다. 물론 탈당했지만 여전히 그것은 우리 민주당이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유성구 을에 도전하는 것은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라는 사실 분명히 말씀드리고요. 이번 총선에서는 반드시 그런 당을 떠난 배신의 행위에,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심판해야 된다. 그러려면 저 허태정이 나서야 된다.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